안녕하세요. 2022년 8월 6일 토요일, 날씨 비음. 오늘은 KHF 핸드볼 클럽 1학기 수업 맨 마지막 날이다. 매 학기 마지막 수업은 항상 기대가 된다. 바로 체육대회를 하기 때문이다. 첫 번째 경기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콩 속의 공 숨기기였다. 나는 쉬지 않고 콩 속에 계속 공을 숨겼다. 결국 우리 팀이 이겨서 정말 뿌듯했다. 다음 순서는 큰 공 굴리기였다. 공이 다른 곳으로 굴러갈까봐 조심조심 집중해서 굴렸다.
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자연스럽게 접했으면 좋겠어서 핸드볼 클럽에 보내게 됐어요. 올림픽 경기장 넓은 곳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배울 수 있다고 들어서 핸드볼 클럽에 오게 됐어요.
골대 안 훌라후프에 공을 던져넣는 경기도 했다. 핸드볼 클럽을 하면서 공을 어떻게 던지는지 배우게 됐다. 이젠 한 손으로도 공을 잘 던진다.
아무래도 신체 발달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요. 대근육 발달에도 좋고 무엇보다도 좀 소극적인 친구들이 좀 더 활발해지고 좀 에너지 넘쳐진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그런 도움이 돼요.
뛰어달리기를 잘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예쁜 선물도 주고 장작도 줄 거야. 잘할 수 있어요? 박수 한 번.
맨 마지막 순서는 이어달리기였다. 친구들과 함께 목이 터져라 우리 팀 응원을 했다. 내 순서가 다가올 때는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했다. 이어달리기를 끝으로 즐거웠던 체육대회가 끝이 났다. 힘들기도 했지만 정말 신나는 하루였다.
네, 기대 많이 했어요. 네, 많이 재밌었고요. 손석에 공 넣기가 제일 재밌었어요. 친구들아, 선생님, 모두 모두 여름방학 잘 보내고 2학기에 또 만나요.